우리 이거 누가 먼저 누가 누가 뽑을래?
오케이, 내가 뽑는다.
근데 어때? 얘 스킨이 많이 달라진 것
어,
가
같다.
나다.
아니다.
오케이. 내가 들어가면 되지?
이렇게 개인방에 우선
음, 나 뭐 만들까?
만들어라.
개인방에 우선 가 있어.
아, 오케이.
뭘, 뭘, 뭐,
이거 햄버거 오징어 게임 명함 어때?
어, 괜찮을 듯. <laughs> 야, 잠깐만, 명함 어떻게 생겼는지 검색 좀 하고. 명함,
노란 색깔 양털에다가 동그라미 세모 네모만 하면
음, 그럴까?
콘크리트가 날라나? 종이 질감. 아, 종이 질감이라. 양털이 낫나? 종이 질감은? 아니다. 색깔로 하면 요게 가장 비슷하다. 색깔로는.
응, 잠깐. 나 이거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가지고. 색깔로 치자면은, 아니, 노란색보다는 그냥 나무에 가까운데.
따따따. 그럼 나무로 해.
이걸로 가자. 독껍질 벗긴 참나무가 있잖아, 우리한텐. 어디, 그다음에, 검은색 콘크리트로다가, 이거를 동그라미부터 하면은, 어,
어디다가 만들까? 동그라미.
이렇게 하고, 어, 야, 좀 더 길어야 돼, 이거.
음, 길게 만들어야 돼. 따따따 따따따
세모,
따 나. 얘 왜 철골렘 소화하고 있지?
몰라, 뭐 할 거 있나 봐.
나나나나나나.
또 뭐 한다. 네모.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선생님들께
됐어. <laughs> 완벽해. 내가 만들었지만 잘 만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손님들이 오셨군요.
음,
제가 오늘 판매할 물건은 그렇게 대단하진 않지만 엄청난 겁니다.
<laughs>
여기 경원 보이시죠?
아, 경호원이었어?
음.
자, 일단 이 물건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남녀노소 모두 즐겨하는 물건으로라고 소개를 할 수 있겠죠.
오, 정확, 어, 정확하게 말했어.
그치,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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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음, 맞았어.
자, 뭐 이 물건에 대해서 질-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이거 누가 갖고 다녀요, 주로?
어, 아까도 말했듯이 남녀노소라면은 누구나 가지고 다니는 그런 물건이죠.
그 집에 한 몇 개 정도 있으세요?
어,
안 쓰는 거 포함해서?
안 쓰는 거 포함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개 정도 있는 것 같네요.
오, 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잠깐만. 에, 이거를 가지고 있는 건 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 뭐 모르겠네요, 저는.
에, 뭐 다른 들, 그 궁금한 점 있으세요?
어, <laughs> 혹시 이걸로 뭔가 또 다른 걸 얻을 수 있나요?
왜 그런 걸 물어보시죠? 잠깐만.
아니, 그, 그냥, 아니, 궁금하잖아요.
아유 뭐 그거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뭐 한다면은 물물교환 같은 걸로 가능하지 않을까요?
안 된다고? 이게 물물 교환이 가능한 거였나?
혹시 이거 몇 번 사용해 보셨어요?
아니 저는 저거 하고서 그냥 장식해 두고 있습니다, 집에.
아니, 장식을 왜,
그럼 한 번만 썼다는,
지금 제 옆에도 네다섯 개쯤 장식해 두고 있어요.
이걸 장식, 아, 이거. 어.
야, 대단하시네요.
네.
그러게. 야, 진짜 박수, 박수 한번 해드리자.
아 뭐 다른 거 궁금한 거 얼 아이 아무거나 물어보세요 그냥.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아이스크림 하나만.
매우 실례되는 행동인데요. 아이 뭐 이게 비싼 취미긴 하죠.
이걸, 그치, 비싸긴 하지, 취미가.
하나 사는데 뭐 비싼 거는 십만 원, 백만 원 들기도 하니까.
어, 그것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에이 그거 이상으론 그래도 안 가요 잘.
그, 뭐, 뭐 어떻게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이 뭐 다른 거 물어보세요. 아
어.
다른 거?
벌써?
이거 더 물어볼 거 있나?
아, 딱히 <laughs> 궁금한 점 지금 없어.
어, 이거, 이거 말하는 것 자체가 다 스포일러야, 근데.
그래?
확인해봐. 이도,
아, 뒤, 뒤를 달아주세요.
헛. 뭐야 이거? 어?
오징어 게임 명함이었습니다.
뭐야 이거는 오징어 게임 참가 그거잖아.
어,
야, 이거를 몇 번이나 다녀서 야, 집에 구천 원 개 쌓여있겠다.
아하. 뭐야 건담이 아니었구나.
아니죠, 아니죠.
오케이.
아,
뽑아, 뽑아.
이번에 내가 뽑아야지.
오케이.
얍. 아, 잠깐만. 얍. 어,
어, 이거 본인이 본인이 자꾸 걸리네?
어? 뭐야.
에이.
계속 내가 걸 자기가 뽑으면 자기가 걸리도록 나와 있는 이 조작된 거 아니야 이거?
음,
에잇.
아니야, 커맨드 다 못해.
야, 뭐 만들까?
아, 스노우 거 뭐 만들지?
와, 뭐 만들지? 일단은 소리에 분산을 주기 위해 알레이를 소환해.
네,
자, 뭐 만들까?
뭐 만들까?
어, 뭐 만들지?
음흠.
음, 뭐가 좋을까?
스노우가 뭘 설명할까?
눈덩이 어때? 그냥 간단하게.
눈덩이. 본인? <clears throat>
그냥 간단하게 눈덩이.
그럼 만들어.
아니 눈사람?
어, 눈사람?
셋, 넷, 다. 아이, 깜짝이야. 뭐지?
갑자기 렉 걸려갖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서버 열면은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음흠.
서버 여는 법을 배워야 돼, 너도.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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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짠, 짠, 짠. 짠.
이거 한층 안쪽으로. 음.
이거. 그래, 어우.
눈이랑 코도 해야 되나?
야, 이거 끝나고, 그, 니 가면라이더 있잖아.
음흠. 음.
서버 파일 나한테 보내. 내가 그 서버로 열 개 그냥 돼.
음흠.
네, 사이즈가 이상하니까. 아, 이쪽은 아니지. 아, 이쪽 맞구나. <clears throat> 뭐, 손이라도 달아줄까?
나무까지.
음, 잠깐만. 여기에는 안 달아지는구나.
됐어. 어라?
오케이. 자, 써.
아, 아, 됐어?
예.
아,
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물건은 바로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친구한테 선물해주면 아주 딱인 물건이에요.
오, 이게 선물이 되는구나.
<laughs> 뭐지?
처음 알았네.
자, 예, 굳이 선물과 같이 안 줘도 됩니다. 왜냐면 이것만으로도 어, 충분히 자기 의사를 전달할 수 있어요.
음.
오호.
혹은, 아니 뭐,
그렇긴 하겠지.
그치.
아니면 뭐, 응?
이거 하면은 널 싫어한다고 잘 전해지겠네.
어, 아니면 뭐, 뭐 기념일이거나
예?
어허.
특별한 날, 혹은, <laughs> 아니 뭘로 해야 되지? 아무튼 그런 날에 혹시 좀, 뭐, 아니면은 따로 전할 말이 있는데 핸드폰이 고장났다 하면은 할 때 쓰면은 아주 좋죠.
음흠. 이걸 핸드폰이 고장 날 때?
그치.
응,
이거를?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응,
아, 그럼 좀, 어, 많이 힘들겠는데?
응.
어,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네, 뭔가 제목까지 나왔는데.
이거 주로 어떤 상대한테 주나요?
아, 이거 여러 사람들한테 쓸 수, 뭐, 연인이나 가족이나, 뭐, 그, 싸웠던 친구나, 아니면 또 친구나, 어, 또 뭐가 있지. 아무튼 많아요. <laughs> 보낼 사람, 선물할 수 있는 사람이.
음,
<laughs>
그렇군요.
뭐지, 뭘 받는 거지, 대체? 혹시, 음,
네, 너도 질문해, 너도.
어, 무슨 질문을 할까?
뭐지?
이게 그 안 지, 안 없어지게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유지하는 방법? 아, 그냥 그, 바- 그, 그, 하는 당사자랑, 그, 다른 당사자가 그냥 잘 고스란히 모아두면 되죠. 액자에 걸어놓거나 뭐 해놓으면 다 딱인데.
아니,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좀 해지지 않을까 해갖고.
뭐지? 뭐를 뭐, 뭐 만든 거니? 혹시 뭐 <laughs> 과일 같은 거 만들었니?
이거 과일이야?
과일은 아, 먹을 수 있긴 하겠지?
아니, 아니. <laughs>
과일은 아니지만
어, 대체 뭘 만든 거지, 얘네들?
뭐 근데 먹는 사람도 몇 명 있긴 해.
<laughs>
어, 오, 그래, 맞아.
어?
나 먹는 사람 본 것 같아.
응? 뭐, 뭐지? 어, 뭐, 또, 또, 뭐, 질문하실 분?
어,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활용이 가능하죠?
음.
활용? 아까 다 말씀드렸는데, 뭐, 기념일 같은데, 어, 활용할 수 있지, 뭐.
어,
이거 쓰려면 다른 도구는 필요가 없나요?
아니, 다른, 다른 도구 당연히 필요하긴 하죠. <laughs>
그치. 도구가 필요하겠지, 이런 거 하려면은.
도구가 필요가.
대체 너희들 뭘 만들어 놓은 거니? 저, 저번에 이상한 거 만들어 놓더니만.
아예, 아예, 이상한 거 아니야.
저번에 이상했다면 혜성이가 가장 이상했지.
지극히 정상적이지.
왜 저리 다 만들었는지 원래 이상해. 원래 나 포함해서.
전에 연
네, 맞아. 저번에 나한테 채찍 만들어가지고.
뭐, 뭐, 뭐지?
우리 전에 책백 만들었어 혜성이한테는.
어, 아, 슬슬 궁금해지는데.
네? 그럼 <laughs> 확인해봐.
확인해도 문제 될 건 없어.
어, 자, 뒤를 돌아봐 주세요.
멀릴 것 같아.
그래요, 딸기였네. <laughs> 눈사람이냐?
어, 눈사람.
어, 눈사람.
아, 나 편지 세트 같은 거였는데.
음,
아, 됐다. 이제 마지막. 아, 맞다. 저 부숴놔야지. 예.
우리 아마 한 다음 주부터 WorldEdit 추가시킬걸?
음,
아마도.
음.
근데 이거 command로 초기화할 수 있지 않나?
그치.
명령어로 초기할 수 있긴 한데, 윈도우스랑.
든든하지.
자, 다음 올라가시오.
<clears throat> 내 차례.
에, 예,
응.
예,
디코방도 이제 이동해주고.
예.
아, 아, 뭐, 뭘 생각을 하지? 아, 트럼프? 만화책? 아, 뭘 생각을 할까? 아, 마이크 바꿔갖고 마이크를 할까? 아, 트럼프? 마이... 아, 트럼프는 좀 위험한가, 현재? 아, 마이크 해야겠다. <laughs> 마이크 해야겠다. <clears throat>
네.
음흠.
음.
오케이.
어,
자, 오늘 제가 판매할 물건. 그, 그냥 평범한 거예요.
궁금한가?
이게 평범한가?
아니, 이게 안 평범한데.
예. 어?
되게 특이한데?
아닌데, 이거 평범한데?
이게 어디가 평범해?
이거 지금 제 옆에도 있고, 여러분들도 갖고 계세요.
와우, 이런 걸 가지고 계세요?
어, 이게 내 옆에 있다고? 와우. 난, 난 이런 친구가 없는데.
일단 난 아닌 듯.
뭐 성인용품 만들었니?
어, 예, 한번 화석해 보세요. 계속, 계속.
어, 옆에 있고 색깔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고 회사도 다양해요.
어, 모양도 다양한데?
모양은 다양하긴 해. 어, 모양은 다양.
어, 색깔도 다양해. 따라, 어, 그, 따, 이- 이거에 달라서.
아, 그래?
어, 따, 이, 어,
아, 그렇네, 그렇네.
이거 회사도 다양하고 그래갖고
만드는 회사가 다른가 봐.
어, 그런가 보네.
어, 만든 회사가 다르죠. 예.
오케이.
혹시 질문 있으세요?
그럼 이거 주로 어떤 사람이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질문.
주로 한 주로 저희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 인터넷 예?
잠시만요.
네?
저희로 묶지 말아주세요. 저는 아닙니다.
저기요, 저는 저런 취미가 없습니다만, <laughs> 좀 가려서, 아니, 뭔 소리야.
아, 이 사람은 맞아요. 이 사람은 맞아요.
그 인터넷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설명하시는 분들 이거 많이 갖고 계시죠?
에, 인터넷에서 파, 팔던가?
음,
<laughs> 인터넷에 이걸 파는 게 곳이 있었나?
일단 팔긴 하지 않을까?
어, 검색해보면 나올 것 같긴 해. 쇼핑 같은 데 쳐, 쳐보면은.
응.
뭐 핵폭탄이니?
아니, 이건 절대 아니지. 그거 확실히 말할게. 그건 아니야.
그 다음 질문 혹시
이거, 어, 이거, <laughs> 잠깐만.
너가 질문해봐.
이거 종류가 다양하다고 했잖아요.
어, 예, 다양하죠.
모양이나, 아니, 뭐, 색깔이라고 했던, 아, 그, 뭐, 종류 뭐가 있었지 또? <laughs> 근데, 혹시 아니야, 이건 말고 혹시 연령 어느 연령대가 좋아할 것 같나요?
아, 어느 연령대가 좋아할 것 같나?
그러게, 이거 좋아하는 연령대가 있나?
아, 아, 모든 연령대에서 좀 많이 애매할 것 같은데요?
에이, 뭐 사람에 따라서 좋아하는 연령대가 있을 수 있. 응? 오, 애매하다.
음.
야, 그래도 이거는 좀 납득할 만한 대답인데.
아, 독특한 취향이면은 어릴 때부터 가질 것 같긴 해.
응. 음.
뭔지 모르겠네.
음,
나 질문 하나만 더 할게. 혹시 이거를 순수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집에서?
아, 아니요?
오,
저는 이거 만드는 법을 몰라요.
아, 그래. 아, 까비, 아깝다.
그 조리법은 아는데,
어?
그 만드는 법은 모르죠.
음.
조리법을 알아? 아, 조리법은 나도 알긴 해.
어, 나도 알아.
응.
본 적 있어, 애니메이션에서.
그래. 그리고 확인해 주세요.
예,
정체를 공개합니다.
개미 박제.
표본입니다.
개미요.
이거를 모든 연령대에서 자신 또한 이거를 만드는 취미가 있으시다고.
어.
아니죠, 아니죠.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직접 만들어 본 적은 없다는 것이니까.
그러게요. 개미도 하나의 생명인데.
박제를 진짜 개미를.
예. 이거 만드는, 응?
적어도 <laughs>
이거 만드는 중에 개미 다리가 몇 개인지 몰랐어.
<laughs>
여섯 개 아니야?
맞아.
여섯 개 맞아.
그러니까
내가 착각했어.
뭐 여덟 개라고 말했어?
어,
아니. 그 불상이라고 했잖아. 아까 양쪽에 두 개씩 달렸으니까 네 개인 줄 알았다잖아, 너.
그럼 우선 라이더 하러 가야 되나?
어.